알리익스프레스 추천 가성비 미니 PC 3종. 이 미니 PC는 정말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성능도 꽤 괜찮아요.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가 안 잡히는 초기 설정 문제가 있지만 드라이버 설치 후에는 잘 작동해요. 영상 시청이나 오피스 업무에 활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. 소음도 없고 크기도 손바닥만큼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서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. 와이파이 6모듈로 업그레이드하면 인터넷 이용하는 것도 빠르고 편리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FIREBAT S1 미니 PC는 정말 대박템이에요. 우선 배송은 조금 걸렸지만 제품 자체는 완전 만족스러웠어요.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돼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작은 사이즈에도 성능은 good good. NVMe 추가하면 더 빨라진다고 해서 추가해봤더니 진짜 빨라졌어요. LED 제어 프로그램은 설치 안 하고 그냥 사용 중인데 업무용으로는 딱 좋아요. 유일한 단점은 SSD 슬롯 인식 문제였지만 위치 바꾸니 잘 됐어요. 전면 액정도 이쁘고 작업도 편리하게 할 수 있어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한 분들의 긍정적인 리뷰들을 종합해보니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고 평가하고 있어요. 바이러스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, 사무용으로나 가벼운 게임에도 충분한 성능을 자랑한다는 점, 그리고 미디어 스트리밍이나 영상 편집 등 멀티미디어 작업에 탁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또한 배송이 빠르고 잘 포장되어 도착한다는 점도 언급되었어요. 사용자들은 윈도우즈 11 홈 사전 설치와 NVMe SSD 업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 만족해하며 4K 비디오 재생 및 작업 시의 뛰어난 성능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도 소형이면서 세련되어 가방에 넣기 편리하다는 점을 칭찬하는 리뷰들도 많아요.